저 추운 겨울에 컨테이너 안에서 아니나 갑자기 날씨가 추워진 날 아침에 와서 복사하다 보면 굉장히 화상이 이상하게 나오는 경우가 있는데, 그런 경우 해결하는 방법 만들어 드릴게요. 앞커버 여시고, 자, 이 패토너통을 빼야 되는데 이거 이렇게 두 번 제끼시고 이거 빼서 반듯하게 아래 그대로 내려놓습니다. 이렇게. 그 다음에 복사기에 보면 이런 막대기 하나 있어요. 이거, 네, 이거 이렇게 빼셔서 이 복사기에 보면 4개 홈이 있습니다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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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, 요거. 여기에 이제 유리에 막이 껴서 그런데 안에 있는 유리에 쫙 여기 이렇게 막대기를 이 천이 있는 데가 입구로 해서 넣었다 뺐다 여러 번만 해주세요. 서너 번만. 이거 4개 다 동시에 해주시면은 이렇게 이 홈에다가 끼우셔서 넣었다 뺐다 이렇게 깨끗이 닦아주시면 안에 있는 그 습기 찼던 것이 일부 사라져 가지고 깨끗하게 나옵니다. 그리고 이 패토너통도 이렇게 끼우셔서 이렇게 끼우시면 됩니다. 이상입니다.